영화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배우 톰 홀랜드가 출연하는 연극 로미오와 줄리엣의 상대 역할이 흑인 여배우로 낙점되자 인종차별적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미국 연예매체 데드라인은 로미오와 줄리엣 제작사 제이미 로이드 컴퍼니가 줄리엣 역을 맡을 배우를 포함한 캐스팅 전체를 공개하자마자 큰 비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톰 홀랜드가 로미오 역할로 출연해 큰 화제를 모았던 이번 연극의 상대 역은 흑인 배우인 프란체스카 리버스였습니다. 리버스는 BBC 코미디 시리즈 배드 에듀케이션에 출연한 배우입니다. 아메오다 리버스는 여러 차례 연극 무대에 선 연극 배우이기도 합니다. 캐스팅이 공개되자 흑인 줄리엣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인종차별성 발언은 물론이고 배우를 향한 도를 넘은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제작사는 성명서를 내고 우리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회사와 배우를 보호할 것이라며 어떤 인종차별과 학대도 용납되지 않으며 배우를 향한 따돌림과 괴롭힘은 온라인을 넘어 우리 업계와 나아가 사회에서 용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연극 로미오와 줄리엣은 2024년 5월 11일 시작으로 8월 3일까지 이어집니다. 현재 모든 회차가 매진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흑인 배우 캐스팅이 논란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23년 개봉한 디즈니의 인어공주는 주인공 아리엘 역할을 흑인 가수 할리 베일리가 맡자 논란이 됐습니다. 긴 피부에 붉은 머리카락을 지닌 애니메이션과 동떨어진 외모라는 지적이었습니다. 배우를 향한 인종차별과 비난도 이번 줄리엣 사태와 같았습니다. 백인 우월주의란 백인이 다른 인종보다 선천적으로 우월함을 타고났다는 인종관념입니다. 물론 이에 대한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최근 이와 관련한 재미있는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UCLA의 아론 파롭스키와 조안 도노반 교수 연구팀은 백인 우월주의자 153명의 가계를 추적해 이들의 DNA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153명의 인원 중 순수 백인으로 확인된 인원은 3분의 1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나머지 3분의 2의 게놈에는 아프리카인 등 다른 인종의 DNA가 섞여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들은 크게 실망하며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을 겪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는 그다지 놀랄만한 일이 아닙니다. 애초에 인종이란 개념 자체가 과학적으로 볼 때 허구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를 주장한 대표적인 인물이 미국 스탠포드대 카발리 스포르차 교수입니다. 그는 유럽인의 3분의 2는 아시아인이며 3분의 1은 아프리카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50여 년간의 연구를 통해 내린 결론은 명확합니다. 현생 인류는 사실상 차이가 없는 유전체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종을 규정하는 일반적인 기준은 피부색입니다. 그러나 이는 확실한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백인만큼 하얀 흑인종이 있으며 흑인만큼 피부색이 검은 황인이 존재합니다. 한 인종 내에는 다양한 종류의 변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피부색은 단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진화의 산물일 뿐입니다. 햇빛이 강한 저위도와 햇빛이 약한 고위도에 거주했던 인간들의 피부색이 생존에 유리한 대로 적응됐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종이라는 개념은 인위적이라는 것이 오늘날 대부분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특히나 글로벌 시대를 맞이하면서 인종이라는 개념 자체도 섞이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최근의 연구는 현생 인류들이 네안데르탈인의 DNA를 상당수 보유했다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호모사피엔스가 다른 고대 인류와 교배해 DNA를 섞었기에 순혈주의는 애초에 성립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계 곳곳에서 민족주의 의식과 맞물려 타인종에 대한 이유 없는 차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못 사는 나라의 민족이라는 이유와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 그리고 역사적인 이유 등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차별하고 같은 이유로 우리는 누군가에게 차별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제는 인종과 피부색에 따른 인종차별에서 더 나아가 언어에 따른 인종차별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못하는 인종이 영어를 잘하는 인종에게 차별받게 된 것입니다. 이는 언어 제국주의와 맞물려 새롭게 생겨난 인종차별입니다. 피부색에 의한 인종차별이 여러 인권운동으로 조금씩 사그라질 때 풍선 효과로 인해 이러한 언어 인종차별은 더욱 더 심각해질 전망입니다. 현생 인류의 유전적 차이는 0.1% 수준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인종차별을 극복하는 것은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회와 개인이 모든 부분에서 공동적인 행동과 헌신적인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중요한 것은 피부색 등 인종으로 서로를 차별하고 박해하는 것이 아닌 우리 모두가 인류라는 의식으로 모두 함께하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